나물을 넣고 골고루 무쳐주면 돼요. 연한 열무로 이렇게 된장 고추장 무쳤더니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지금 만들어 볼게요. 열무는 큼직한 것보다 자그마한 연한 나물이 좋아요. 열무가 아주 연하고 부드러운 거 사왔어요. 어, 육백 그램이고요. 길이가 한 뼘밖에 안 돼요. 아주 연하죠? 한 뼘 길이밖에 안 돼요. 이런 거를 살짝 데쳐서 어, 무쳐 놓으면 정말 맛있어요. 어, 열무나물 무쳐 볼게요. 어, 깨끗이 예, 손질해서 씻은 거예요. 흙이 있어서 씻어서 데쳐야 돼요. 그리고 가지런하게 이렇게 해서 반으로 잘라줄게요. 따로따로 이렇게 담아놔요. 냄비에 물을 반 정도 붓고, 어, 천일염 한 큰술 넣고 이렇게 녹여줘요. 물이 팔팔 끓죠? 그러면 줄기부터 넣고 한 이십 초 정도 데치다가 나머지 잎을 다 넣을 거예요. 총 시간은 일 분 미만으로 데쳐주는 게 좋아요. 연한 거는, 좀 뻣뻣한 거는, 어, 한 이, 삼 분 삶아야 돼요. 굵은 열무는 연한 거라. 이제 잎을 넣고, 잎은 금방 익으니까 불 끄고 씻어서 삶은 건데도 어, 흙이 있을 수 있으니 깨끗이 한 세 번 정도 씻어주는 게 좋아요. 마지막에는 꼭 짜줄게요. 나물이 연해서 맛있게 생겼죠? 초록초록하니 잘 삶아졌어요. 나물은 꼭 짜서 이렇게 훌훌 털어서 이렇게 준비해 두고 양념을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음, 대파나 실파나 쪽파 아무거나 좋아요. 세 개 정도. 잎은 다른 데다 쓰고 흰 부분 쪽으로 송송 썰어줍니다. 볼에다가 담아놓고 청양고추 하나, 홍고추 하나, 작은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정도를 또 송송 썰어줍니다. 볼에다가 담아놓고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어, 파하고 홍고추, 청고추 들어갔죠? 여기다가 아, 간마늘 가볍게 한 큰술, 매실액 한 큰술, 멸치액젓 한 큰술, 고추장 한 큰술, 된장 한 큰술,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큰술 넣으면 되는데요. 저 들기름 넣을게요. 들기름 한 큰술 넣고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통깨 한 큰술을 이렇게 빻아서 준비해 둘게요. 나물을 넣고 골고루 묻혀주면 돼요. 열무는 꼭 짜는 게 좋아요. 수분이 있어서 안 그러면 질척하니까 꼭 짜는 게 좋아요. 마지막에 깨소금 한 큰술 이렇게 넣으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간을 한번 볼까요? 음, 음, 간이 아주 너무 맛있어요. 음, 밥에서 맛있게 묻혀서 이렇게 접시에 담아내면 돼요. 열무가 연해서 정말 맛있네요. 네, 열무나물 된장 고추장 무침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정말 입맛 돋궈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